자, 오늘은 요한계시록 7장을 읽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은 인침받은 자들에 대한 얘기가 기록이 되어 있죠. 자, 여섯째 인을 다 떼고 일곱째 인을 떼게 될 때에 그 사이에 이제 인침받은 자들을 여기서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모든 것을 다 문서를, 계약 문서를 이렇게 전부 다 정리를 하시면서 그 사이에 일어날 일들, 거기에서 하나님의 인침받고 이 재난 속에서 구원받고 건진받을 수 있는 사람들을 여기에서 지금 나타내주고 있어요. 자, 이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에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이나 바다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요 바람을 잡고 있는 천사가 있어요. 이 바람은 바로 전쟁을 얘기하는데 전 세계가 다 이 전쟁으로 인하여 고통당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것이 큰 환란, 큰 전쟁, 그리고 마지막 전쟁의 모습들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하여튼 이 뭐 꼭 전쟁도 전쟁이 있지만 하나님의 세계는 수많은 재앙도 역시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자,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를 해하지 말라 하더라. 예, 네 천사가 일어나면 이 네 천사, 바람을 잡은 네 천사가 바람을 놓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전 세계의 사람들 하나도 살 수가 없어요. 아무도 거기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 땅은 다 끝장나는 거죠. 다 끝나는데 하나님께서 네 천사에게 인칠 때까지 기다려라. 더 이상 불지 말아라. 예, 가만히 있어 하고 잠잠케 한 다음에 이제는 인치는 역사가 나타나는데, 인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하나님 백성들을 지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치는데 그 인침받은 숫자가 어떤 숫자인가 하고 이렇게 자세히 살펴봤어요. 살펴봤더니 내가 인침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라. 14만 4천이라는 숫자가 이스라엘의 지파 가운데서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걸 말해주고 있는데, 이 14만 4천을 마음대로도 이용을 해 먹어요. 그래서 다 자기들이 뭐 잘 믿어서 14만 4천의 무리에 들어가야 된다 하는 얘기들을 다 지금 각 이단들이 전부 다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도 분명히 얘기했어요. 분명하게 뭐라고 했냐면 인침받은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다. 근데 이걸 뭐 영적인 이스라엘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확장시킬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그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의 12지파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뭐 영적인 것이다. 그러면 왜 각 지파의 이름들이 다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유다 지파, 네, 르우벤 지파, 갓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그리고 므낫세, 시몬, 레위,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이런 지파들 12지파가 쭉 나와 있는데 뭐 영적인 이스라엘 그러면 이스라엘로 끝나야 되는데 12지파 이름이 다 있다는 건 분명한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민족이 12지파에 12,000명씩, 각 지파에 12명씩, 12지파에서 14만 4천 명, 요걸로다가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받고 그 사람들은 인침받았다. 아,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힌 거예요. 겨우 이스라엘 민족이 14만 4천만 구원받느냐? 이건 문제가 되는 거죠. 이건 문제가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이스라엘 인구가 어딘데 얼마인데 14만 4천 밖에 구원 못 받는다. 이건 얼마나 불행한 사건이냐 이거예요. 예, 근데 여기는 문제가 있어요. 여기는 14만 4천이라는 숫자는 14만 4천은 12 곱하기 12, 그래서 144. 근데 144인데 이 144에 대해서는 이사야서 아니 요한계시록 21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의 규모가 144규빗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길이가 12,000 스타디온이라고 얘기를 펼치고 있어요. 그럼 12,000, 14, 144. 이 숫자는 12 곱하기 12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2라고 하는 숫자는 어떤 숫자냐면 3과 4가 있어요. 3은 하늘의 숫자, 4는 땅의 숫자예요. 하늘과 땅에 응해서 같이 연합되어 있는 숫자가 7의 숫자예요. 7. 7의 숫자는 오늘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숫자가 7의 숫자이고, 그 다음에 이 3과 4가 결합을 하면 이것이 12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3, 4, 12. 이것을 결합을 한 것은 이것은 이게 헤어질 수가 없는 숫자. 그래서 부활의 숫자예요. 영원한 숫자, 영원한 숫자. 그러니까 구약의 12지파, 신약의 12사도, 그리고 또 12,000, 그리고 14만 4천, 이건 전부 다 12, 12의 배수.
12 곱하기 12 배수가 아니고 12 곱하기 12, 12이 12로 곱해주면은 이건 완전하고 영원한 숫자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의 규모가 144다. 이건 완전한 거예요. 온전한 전체를 가르쳐주는 것이지 일부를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12지파, 12지파, 12지파가 12,000, 12,000이라고 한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숫자가 있는 거지 꼭 숫자 12,000명이 구원받는다, 이건 아니다 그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숫자가 거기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숫자요, 완전한 숫자요, 하나님의 특별한 숫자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냥 숫자대로 얘기하면 12,000을 구원받는다. 이건 좀 뭔가 좀 부족함이 있지 않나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숫자는 하나님의 수중에 있는 숫자예요. 하나님의 완전하게 하나님이 이루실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근데 여기 12지파 중에 제일 먼저 나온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그 다음에 르우벤 지파가 나와요. 르우벤이 장자예요. 근데 장자의 명분에 떨어지고 영적 장자가 바로 유다 지파예요. 그래서 유다 지파가 제일 먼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빠진 지파가 있어요. 단 지파가 빠져 있고요. 그리고 단 지파가 빠지는 건 에브라임 지파도 또 역시 빠졌어요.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 사실은 12지파라고 말하자면 요셉 지파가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를 둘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13지파가 되는 거예요. 근데 레위 지파를 빼버렸기 때문에 빼고서 12지파를 얘기해요. 왜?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제사장 레위 지파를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그래서 사실은 레위 지파까지 들어가면 13지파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요셉을 한 지파가 두 지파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로. 근데 레위 지파를 빼고 12지파가 되는 건데 여기서 단지파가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단지파 대신 레위 지파가 들어와요. 레위 지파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가 빠져 있어요. 이 에브라임 지파는 요셉 지파로 대체됐어요. 왜 요셉이 되냐면 그래서 요셉 지파는 사실 육적 장자예요. 요셉의 육적 장자. 근데 육적 장자이기 때문에 그게 두 몫을 줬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몫을 줬는데 이 단지파가 하나 빠져버리, 저 요셉 에브라임 지파를 빼고 그냥 장자의 명분인 요셉으로 넣어 있기 때문에 이 요셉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를 대신하고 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에브라임 지파는 온 세계에 흩어지는 놀라운 지파이고 여기 또 므낫세 지파가 나오는데 므낫세 지파도 또한 특이한 지파들이기 때문에 므낫세 지파가 이게 아주 당당하게 그 이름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여기 숨겨져 있는 많은 비밀들이 있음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12지파 1만 2천씩, 그래서 14만 4천의 무리가 인침을 받게 되는데, 요 숫자는 그 숫자가 아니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의중에 있는 완전한 숫자, 그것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역사. 어떻게 각 지파마다 1만 2천씩 딱딱딱딱 끊어져서 인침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가능성이 없는 얘기죠. 그러니까 각 지파마다 똑같이 1만 2천을 구원을 받는다는 건 이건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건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숫자, 하나님의 완전한 숫자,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을 시키겠다고 하는, 이스라엘 민족 각 지파대로 하나님께서 다 구원시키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의 비밀이 이 안에 담겨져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9절에 보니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그랬어요. 여기에 이 일 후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선택된 백성들을 인치는 역사가 하나님 수중에 있고, 그 다음에 또 보니까 각 나라, 이 세상의 모든 나라, 이방 나라들이 각 나라, 그리고 족속, 그리고 백성, 방언, 언어가 틀리고 나라가 틀리고 민족이 틀리고 여러 있는 그런 민족들이 거기서부터 셀 수 없을 만큼 수없이 많은 흰옷을 입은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나오더라. 이 종려나무가지는 뭐예요? 승리를 얘기하거든요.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하는 이러한 노래를 하며 나오는데, 여기 보니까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구원받은 어린 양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흰옷 입은 수많은 성도들이 전부 다 종려나무까지 들고 승리의 노래를 부르면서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역사, 이스라엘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 그리고 세계 모든 민족들, 이런 민족이 인침을 다 받고 나니까 구원받아 너무 기뻐서 춤을 추고 노래하죠. 이때에 하늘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또 기뻐합니다. 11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되, 여기 보니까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 주위에 서 있다가 모든 천사가 보좌 앞에 엎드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하늘의 영적인 권세들이 다 전부 다 찬양을 하면서 이 구원을 이루시고 이 인치는 역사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노래하며 찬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때 장로 중 한 사람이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이제 이 흰옷 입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종려나무까지 들고 나오니까 여기에 대해서 장로가 요한에게 물어봤어요. 이게 누군지 아냐? 이게 누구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내가 말하기를 요한 모르죠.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대답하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예, 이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놓은 건 승리했다는 뜻이에요. 환난과 모든 핍박과 모든 고난에서 이겨나온 사람들, 승리한 사람들, <clears throat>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손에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나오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럼 과연 누굴까? 이 사람들은 순교한 사람들일까? 예, 순교한 사람들도 있을 수가 있겠고, 그렇지 않고 환난을 견디며 이뤄나가는 성도들의 모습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환난에도 흔들림이 없이 단단히 이겨나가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기는 승리자들, 종려나무 가지를 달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려드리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이들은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섬기는 자, 그의 성전에 밤낮 하나님을 섬기고 보좌의 신이가 <clears throat> 이렇게 하나님 앞과 보좌 앞과 성전에서 예배하며 찬양하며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이러한 사람들을, 이 사람 무수히 많은 전 세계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성전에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감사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들 위에 장막을 쳐주신대. 장막을 치시니 보호하신단 말이에요. 앞으로 어떤 환난과 고난과 재난이 올 때도 하나님 이들은 다 보호해 주시고 장막, 하나님의 장막으로 다 이렇게 만들어서 그들을 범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장막을 칠 것이에요. 그러면 어때요? 환난의 시대에 이들은 막 그냥 재난이 오고 배가 고프고 굶주리고 기근과 재난과 전염병과 이 모든 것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장막을 딱 쳐주시니까 어때요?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앞으로 있을 수많은 재난과 재앙과 이런 것들에서 해받음을 당하지 않는다는 게 왜? 하나님이 지켜주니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이런 보호 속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이 인침받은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clears throat> 일곱 재앙, 그러니까 일곱 인의 재앙이죠. 일곱 인의 재앙인 나팔 재앙, 일곱 나팔 재앙으로, 그 다음에 일곱 대접의 재앙으로 막 계속해서 이어져 가지고, 예, 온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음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게 될 건데, 이런 당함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장막을 다 쳐가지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의 말, 계획이 여기에 담겨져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들은 뭐야? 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자들이 되어 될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보호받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이들은 뜨거운 기운에서 상하지 아니야. 뜨거운 기운이 앞으로 이 땅이 불로 바뀌는 심판을 받을 건데 그 뜨거운 기운에도 상하지 않는다. <clears throat> 이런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땅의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고 막 재난과 이런 고난이 올 때에 여기 뭐 분명히 <clears throat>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아무 뜨거운 기운에도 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상하지 않는 그 기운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장막을 하나님께서 쳐주시니까 <clears throat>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보좌 가운데 <clears throat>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이들을 이 모든 환난 속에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인데, 바로 우리 주님이 천년 왕국을 이루시고 그리고 그들의 목자가 되시고 왕의 왕으로 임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목자가 되사 그들 어때요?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시고 주신다는, 예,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셔서 늘 생명수를 마시고 영생할 수 있게 하시고 또 눈물을 다 씻어주시고 그동안 당했던 어려움과 고난을 다 이기고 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예. 그렇기 때문에 인침받는 역사가 이루어져야 할 때 그 인침받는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죠. 예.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보혈에 씻음을 받는 사람들에게 있어요. 여기죠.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쉬게 하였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주님의 보혈에 씻음 받은 사람들, 이 사람은 전부 이마에 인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믿는 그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내 이마에 인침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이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있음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는 구원의 기쁨을 갖고 감사하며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환난이 와라, 바람이 불어라, 모든 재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장막을 쳐서 그들을 지켜주실 것이니 우리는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그 모든 재앙 가지고 아이고 두려워 이거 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장막 안에서 지킴받고 보호함을 받게 되는, 그래서 믿음이 있는 자가 되어야 돼요. 흰옷을 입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보혈샘에 가서 씻음을 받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죠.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재난을 다 면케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든든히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약속과 이 말씀을 믿고 오늘 또 더욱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가 마음껏 찬양하고 성전에서 주를 찬양하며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